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곧 있으면 한식날이라고 하는데 그 한식날이라는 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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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식은 동지 이후에 105일째 되는 날이 한식이거든요. 근데 거의 대부분 많은 분들이 모를 텐데 우리 나라 최대 명절이 설날하고 단오하고 추석이잖아요. 한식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4대 명절이에요, 우리나라는. 그래서 한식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한식도 명절에 속해요. 그래가지고 한식날도 이렇게 상차림을 이렇게 조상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 날이고, 그리고 또 특히나 한식날은 또 그런 이야기가 있죠. 그러니까 모든 지상에 있는 신들이 하늘로 파티하러 간다고. 그래가지고 신들이 자리가 비어 있어서 뭐 이장 같은 거 이런 거를 날을 좀 잡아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이렇게 가토하시는 분들 있잖아. 그 산소 위에 이렇게 가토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한식날에 탈이 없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하시면 안 돼. 이거는 분명히 이렇게 날을 좀 잘 잡으셔가지고 있잖아. 하셔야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장이나 가토를 잘못했다가 집안이 패가망신한 집안들이 많아. 그래서 조상의 묘는 함부로 손을 대면 안 돼요. 아무리 한식날이든 윤달이든 뭐, 그러니까 윤달 끼어있는 그때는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함부로 조상의 묘를 손을 대면 안 돼요. 만약에 조상의 묘를 이제 손을 대야 되는 상황이면 뭐 이렇게 그 물이 찼다거나 이제 이렇게 좀 뭐 이렇게 나무의 뿌리가 뭐 이렇게 감쌌다는 그런 점사들이 나오고 그러면 그때는 손을 대긴 해야 되는데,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날을 확실하게 잘 잡으셔야 돼. 그리고 이제 조상님을 이제 다른 곳으로 모시는 그 곳이 있잖아요. 그 곳에 풍수지리를 정말 잘 아시는 전문가한테 그게 명당터인지 그걸 꼭 보셔야 돼. 기존에 있던 그 산소자리보다 옮기는 산소자리가 몇 배 좋아야 돼요. 그래야 자손들이 탈이 없어.
그래서 이장은 또 함부로 하는 게 아니야. 함부로 하면 안 되고, 만약에 예를 들어가지고 기존에 어떤 분이 이제 몇십 년 전에 돌아가신 분이 있어. 그래가지고 그 분하고 이제 합장을, 근데 어떤 분이 돌아가셨어. 그래가지고 이제 합장, 이거 한식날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이들 하시는데 합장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함부로 합장하면 안 돼요. 돌아가신 지 오래 되셨는데, 그러니까 그분은 이제 유골만 남은 상태잖아. 먼저 돌아가신 분은. 근데 이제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된 분을 옆에다 이렇게 같이 이렇게 모시잖아. 탈나요. 그러니까 그것도 좀 알아두셔야 돼. 얘기 나온 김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야. 그리고 어쨌든 혹시나 이장하시려는 분들은 풍수 전문가 분을 찾아가셔서 이렇게 상담을 하셔가지고 결정을 하셔야 되고, 이렇게 뭐 가토든 이장이든 그렇게 하셔야 되고, 또 그래야지 조상님도 편하고 자손도 잘 돼요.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자손들이 가토하시는 분들 특히, 그러니까 본인이 그러니까 마음의 그런 안식을 위해서 묘를 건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그 건드리는 것 자체가 음양의 조화를 좀 깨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잘 되는 자손이 크게 탈이 날 수 있어요. 풍지박산이 나는 사람도 많이 봤고, 그래가지고 큰 탈이 생길 수 있으니까 묘는 웬만하면 안 건드리시는 게 좋아. 그리고 건드린다 하더라도 정말 성심성의껏 봐드려야 되고, 나를 확실하게 받아가지고 꼭 한식날이 아니더라도 좋은 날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잘못된 정보야. 한식날에는 무조건 해도 된다. 이건 잘못된 거예요. 큰일 나요. 한두 번 본 게 아니야, 내가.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하셔야 되고, 일진이 좋다 그래가지고 일진만 가지고 건드려서도 안 돼요. 그러니까 그날 일진이 좋아가지고 그날 이제 묘를 건드려도 된다고 어떤 좀 어설픈 전문가한테 얘기를 들었어? 그래도 안 돼. 조상님 묘는 정말 신중, 신중, 신중 또 신중해야 돼요. 큰일 나. 그래서 또 어떤 분들은 또 보면은 그 조상님 묘를 이제 이장이 아니라 본인들의 그런 편의를 위해서 이제 유골을 화장을 해가지고 납골당으로 이렇게 모시는 분들도 있어.
어? 본인의 편의를 위해서 정말 위험한 행위예요. 본인은 괜찮을지 몰라. 내 밑에 자손 때가 난리가 나요. 하면 안 돼. 납골당에, 저 같은 경우는 납골당에 모시는 거를 좀 반대하는 입장인데, 근데 지금 우리 사회의 그런 상황이 납골당 위주로 지금 거의 90%가 납골당 위주로 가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아셔야 돼요. 납골당에 이제 모시면은 그 안에 그 유골 뼈가 기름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항아리 안에서 곰팡이도 쓸고 구더기도 나와. 그래가지고 그러면 그 어떻게 되겠어? 상상을 한번 해봐봐. 예, 자손들한테 좋겠어요? 안 좋지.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수목장을 저는 권해요. 수목장을 권하는데 수목장도 방법이 있어. 제가 상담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많이 이 얘기를 해드렸는데 그동안에 저도 제 자손들한테 벌써 얘기를 했고, 그러니까 수목장은 어떻게 하냐면은 거의 대부분 이제 어떤 좋은 나무 밑에다가 유골을 이렇게 묻어드리잖아요. 유골함을 이렇게 묻어드리잖아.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원래는 화장 자체가 안 되는 거야. 원래는 왜 그러냐면 화장하는 순간 벌써 혼이 흩어져요. 그러니까 혼이 어디 갈 데가 없는 거야. 전 그걸 느꼈어. 직접. 화장터에, 그러니까 우리 이제 가족분이 돌아가셨을 때 이제 가까운 직계이기 때문에 제가 화장터를 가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무당인데도 불구하고. 근데 저는 무당인데 그런데 안 무서워요. 그러니까 상가집 이런 거 안 무서워요. 뭐 상가집 무서워하면 무당도 아니야, 솔직히 얘기해서. 할아버지 할머니를 못 믿는 거고, 귀신 상대하는 사람이 상가집 무서워하면 안 되지. 어쨌든 화장터를 이제 갔어. 가마에 들어가가지고 그거 하는 순간 벌써 해가지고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벌써 그게 느껴지더라니까. 아, 화장하면 끝이구나. 이게 느껴졌어요, 저는. 아, 혼이 흩어지는구나. 그거를 저는 경험을 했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화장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지금 요즘 시대에는 그래서 이렇게 뭐 어쩔 수 없이 화장은 하는데, 만약에 화장을 하시더라도 수목장을 저는 권해드리는데 어떻게 하냐면 나무 밑에다가 이제 유골함을 이제 들고 가실 거 아니에요? 유골함을 들고 가시면 이제 유골함 그 안에 이제 그 고인의 그 유골 뼈가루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걸 꺼내요. 그렇게 보재기에 싸 있어요. 그러면 그걸 꺼내서 그 유골함은 그 땅 판대 있잖아. 거기다 이렇게 놔. 그리고 그 보재기 쌓인 그 유골 가루 있죠? 그거를 옆에다가 놔요. 그 항아리 옆에다가. 그러고 이렇게 봉인하시면 돼. 그러면은 그 천하고 그 고인의 그 유골 뼈가루가 흙으로 돌아갑니다.
음,
흙으로 돌아가겠죠, 자연스럽게? 왜 그런 말 있잖아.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간다고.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화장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그렇게 하는 게 제일 깔끔하고 자손들한테 탈이 없어. 이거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진짜 나 팁 드리는 거야. 왜 그거 유골함대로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는 거냐면은 나무 밑에 심는 거기 때문에 그 나무 뿌리가 그 유골함을 감을 수 있어요. 그러면 또 그것도 또 탈나. 그러니까 제일 안전한 방법은 유골, 그 고인의 그 유골 가루, 분, 유골 분을 이제 꺼내서 옆에다가 놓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그게 제일 깔끔해. 옛날에는 이제 수장이라는 게 있었죠. 수장이라는 게 물에다가 뼈가루를 뿌리고, 옛날 분들은. 그리고 또 이제 풍장이라고 있잖아. 이게 이렇게 하늘로 이렇게 막 이렇게 가루를 널리잖아. 영화 같은 데서 봤잖아. 그리고 또 하나는 조장이라는 게 있어. 조장이라는 건 아마 많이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찰밥에다가 그 뼈가루를 이렇게 같이 이렇게 섞어가지고요. 새들한테 먹이를 주는 거예요. 옛날 분들은 그렇게 했어요. 아주 옛날 분들은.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뭐 수목장하고 뭐 납골당 뭐 그렇게 하고 거의 대부분 이렇게 하시잖아. 근데 수목장 하는 거는 좋아. 좋은데 방법을 좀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게 제일 깔끔해. 그래서 일단 화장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근데 어쩔 수 없는 현실이라 뭐 해야 되긴 하지만, 근데 납골은 정말 저는 아니라고 봐. 차라리 납골 하느니 납골당에 모시느니 수목장으로 모시는 게 훨씬 낫다고 봅니다. 납골당에 그 유골함에 이렇게 막 벌레 끼고 곰팡이 끼면은 그거 아니잖아. 한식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하여튼 좀 도움되시는 분들한테 좀 유익한 정보였으면 좋겠네요. 한식날이라고 함부로 묘를 손대시고 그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꼭 전문가한테 상의를 하시고 상담을 하셔가지고 좋은 날 그리고 좋은 터에 그렇게 모셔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탈이 안 생깁니다. 조상님들 내 눈에 안 보인다고 해가지고 함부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잘 이렇게 모셔드리는 것도 내 자손을 위해서 잘 모셔드리는 것도 효도고 조상님들에 대한 대우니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꼭 한식날에 이장하라는 법은 없고 꼭 윤달에 하라는 법은 없어요. 그게 그 가족들 그 분마다 다 틀려요, 날짜가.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연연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하여튼 한식날이 이제 곧 다음 달이면은 한식날이니까 집안에서 이제 정갈하게 아니면은 산소에 가시는 분들은 정갈하게 음식 하셔가지고 산소 가셔가지고 조상님들한테 인사하고 오십시오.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